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오늘도 코엘렛의 말씀인데, 젊음은 지나가죠, 그죠? 지나가죠? 여러분 해볼 거 다 해봤죠? 아직도 아쉬움이 남았어요? 혹시? 아직도 못 해본 게 남았어요? 네, 그것 때문에 막 피가 끓어요? 야, 거기도 못 가봤고 저것도 못 먹어봤고 어떤 그런 게 끓어요? 아니면 허물어다 허무, 자식 새끼도 다 소용없구나, 뭐 이런 거에 직면을 했어요. 오늘의 이 코엘렛은 다 해본 사람이에요. 아시죠? 다 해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허물어다. 그리고 주님에 대한 얘기를 하죠. 오늘의 얘기가 되게 인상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미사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힘센 집 지키던 자들이 흐느적거리고, 힘센 사내들이 등이 굽고, 창문으로 내다본 여인들은 생기를 잃고, 그죠? 오르막이 두렵고, 길에서도 무서움이 앞서고, 거리에는 조객들이 돌아다니고, 정말 인상적인 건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 그릇이 깨어지며, 그쵸? 야, 금그릇이 깨어져요. 그죠? 결국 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쵸? 사실 이 시대는 허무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깨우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죠, 그죠? 왜냐하면 누구나 다 욕망의 최고점을 찍을 수 있는 시대가 됐죠. 해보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요즘엔 매일매일 뭐 먹어? 임금이 먹던 거 먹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매일매일 임금이 먹던 거, 왕들이나 누리던 것들 우리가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보다 더. 그러니까 이제 허물오다 허무를 얘기해야 돼요. 젊은이도 노인도. 근데 이제 허물오다 허물오다 얘기 안 하고 뭐 하죠? 계속해서 새로운 욕망을 찾죠. 네, 새로움이라는 덫을 이렇게 악마는 채워놨어요. 그래서 유행. 그래서 영양제도 먹어보면 이제 질릴 줄 알아야 되는데 건강식품도 유행시키죠. 계속. 뭐가 좋대더라, 뭐가 좋대더라. 계속 새로운 욕망을 자극하고 결국 젊은이들은 이 욕망을 채우지 못한 채 어디까지 가죠? 원래는 회개하고, 아, 인생은 허무하구나, 누구나 죽는구나, 그럼 죽음이 뭐지, 인생이 뭐지? 라는 질문에 다다라야 되는데 그러질 않고 뭐하죠? 욕망에 욕망을 더하다가 결국에 마약까지 손을 대는 거예요. 고등학생들이 이제 그러고 있다는 현실을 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그렇죠. 여러분, 성심당빵 먹어봤어요? 드셔봤어요? 아, 먹어봤어. 별로야. 근데 사람들은 먹어보고 그래, 또 어디 빵이 또 맛있을까? 그냥 끝까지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돼도 이제 예를 들면 암에 걸렸어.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아, 허무로다, 허무 하면서, 아, 죽음 뒤에 내가 과연 하면서 이제 어떤 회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 암 걸리면 뭐해요? 내 버킷리스트는 먹어볼 거, 가볼 거, 안 해본 거 다 해보자. 적죠? 네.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성당을 못 나왔다 그러고, 가을 되면 이제 놀러 다녀야 되니까 못 나온다 그러고, 겨울이 되면 아우 너무 춥고 길이 미끄러워서 못 나온다 그러고, 봄이 되면 또 꽃 구경 가야죠. 그래서 못 나온다 그러고, 이게 끝나지가 않아. 이게 회개가 없어. 허무로다 허무. 그럼 이 죽음이라는 허무를 깨부술 게 뭐예요? 그 도구가 뭐예요? 십자가거든요.
십자가로 깨부숴야 되는데 죽을 때까지 고통은 싫고 십자가는 싫고 너도 싫고 나도 싫고 참 불행한 사람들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가 십자가예요. 예수님은요, 느닷없이도 아니에요. 벌써 두 번째 예고입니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 말을 하십니다. 수난 예고죠. 근데 제자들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뭐 놀라지도 않아. 그냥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고 그냥 복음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라고 전합니다. 근데 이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거룩한 변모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랄까, 제가 묵주기도 강의할 때 하는 얘기지만 제자들은 거룩한 변모를 보고도 빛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해요. 그렇죠? 나중에 보세요. 예수님의 수난을 보고도 고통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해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축하하고도 영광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해요. 여러분은 이제 신비 묵상 잘 되죠? 아직도 십자가 싫어요? 아직도 못 알아듣는 상태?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에 계신 분이 없어야 돼요. 이 시대는 이미 다 드러났거든요. 이렇게 제자들처럼 못 알아듣는 상태에 있으면 너무 불행해요. 제자들은 보세요. 예수님한테 직접 배웠어요. 그죠? 직접 배웠어요. 아주 특별 과외를 배우고 시청각 자료도 다 있었어요. 근데도 십자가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해요. 고통의 신비, 이 신앙의 신비를 이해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묻는 것도 두려워해요. 묻지도 않아요. 지금 현대인들의 내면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이해하지 않는 편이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나 이해 안 할래, 그냥. 그 이해하면 힘들어지잖아. 나 이해 안 할래, 그냥. 그냥 이렇게 딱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보세요. 십자가 보면 여기 여러분 사랑을 느끼죠? 십자가의 사랑을, 근데 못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심지어 내 자식이 죽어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라는 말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모님이 예수님, 아니 여기서 드러난 사랑을 보고도 하나님은 사랑이 없어 라는 말을 감히 할 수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피와 땀을 보고도 자신에게는 비난과 모욕이 없기를 바라는 것, 이게 있을 수 있나요? 근데 이게 싫으니까, 그냥 이해하지 않고 싶으니까 이제 이런 걸 얘기 안 하는 사람을 쫓아가는 거예요. 위로만 주는 사람. 괜찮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도 어떤 기도를 바치냐면, 저한테 십자가를 치워주십시오. 제 자녀에게도 십자가 치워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오랜 기도, 막 54일 기도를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녀요. 여러분 십자가 목에 걸었어요? 십자가를 목에 걸었는데 마음속엔 십자가를 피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왜 달아요? 부적이에요. 십자가가 나한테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달아놓은 부적이란 말이에요. 근데요, 여러분, 십자가는 무섭고 두려워요. 안 무서운 사람 있어요? 저도 무서워요. 두려워요. 예수님도 얼마나 무서웠으면 뭐 하셨어요? 피땀을 흘리셨어요. 근데 결국 그 끝에 기도가 뭐였어요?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당신 뜻대로. 그래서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무슨 약속 하셨게요? 십자가를 약속하셨어요. 싫어요? 여러분한테 십자가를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십자가를 피할 수가 없어요.
그 교황님 이런 얘기를 하세요. 십자가는 있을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가 올 때 도망가지 않을 은총을 청해야 됩니다. 두려워도요. 그건 사실이죠. 두려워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거기에 이르러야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여기서 이제 어머니를 묵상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막 두려워할 때 아직 성모님을 어머니로 받아들였어요? 안 받아들였어요? 아직 안 받아들인 상태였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삶은 전후로 나뉘는데 두 번 전후로 나눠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따르기 전과 따른 후로 나눠요. 그렇죠? 그 다음 성모님을 어머니로 받아들이기 전과 후로 또 나뉘어요. 그렇죠? 네. 근데 다 전에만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한테 기도는 하지만 따르진 않아. 예수님께 청하지만 따르진 않는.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어머니를 맞아들일 수 있을까요? 맞아들일 수 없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은 따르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자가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질 순 없어요. 사라지길 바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청해야 될 건 뭐냐면 십자가에서 멀어지지 않을 은총을 청해야 돼요. 그렇죠? 청할 수 있겠어요? 네. 청하겠다. 난 십자가에서 멀어지지 않을 은총을 청하겠다. 네. 안 되는 사람은 뭐지? 나는 십자가에서 도망가지 않을 은총을 청하겠다. 네. 나는 십자가 곁에 머무는 은총을 청하겠다. 네. <laughs> 근데 또 결정적으로 십자가 아래에서 가족이 탄생했어. 그걸 알아야 돼요. 십자가 아래에서 어머니가 주어졌어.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는요, 십자가가 없으면 허무로다, 허무로 끝나요. 아까 말했지만 십자가가 없으면 죽음 뒤에는 허무해요. 근데 십자가가 있으니까 죽음을 때려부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허무로다 허무가 아니라 인생은 기쁨이로다. 영원한 의미로다. 고통조차도 의미로 바꾸는, 모든 고통조차 평화로 바꾸는 망치가 바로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죠? 네, 아멘 한 사람밖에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성모님한테 계속 청해야 됩니다. 성모님은 십자가 곁에 머무는 방법을 아셨으니까. 그래서 우리에겐 어머니가 필요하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통해 우리를 다스리길 원하셨다. 그래서요, 보면 우리 성모님께 뭐 청해요? 보호를 청해요. 그렇죠? 보호를 청하고 도움을 청해요. 망토 아래 보호해 주십사 청해요. 이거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해 주실 거예요. 근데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만히 있는데 아무 일도 없게 해주는 걸 원하는 거예요? 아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그걸 방해하는 악, 그 나에게 맡겨진 일을 완성하는 일을 막는 일에서부터의 보호와 도움인 거예요. 그렇죠? 내가 막 현세에서 욕망을 추구하고 있고 끝없이 올라가서 성공하고 귀한 사람이 되길 바라면서 성모님 보호해 주세요. 제 승진을 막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뭐 이런 보호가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자꾸 현세를 위해서 성모님을 끌어들이려고 매듭 좀 풀어달라고 뭐 이런 식으로 청을 해요. 기억하셔야 돼요. 성모님은 보호자로서의 역할을 하셨지만 예수님에게서 십자가를 빼앗거나 그 십자가의 길을 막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정도는 다 알죠? 네? 이 정도는 다 알죠? 네? 이런 얘기 듣고 또 못 알아듣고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제자들처럼. 없지 않을 것이다. 근데 평생 이런 얘기할 때마다 못 알아듣고, 이런 얘기할 때마다 왜 자꾸 어려운 얘기하냐 그러고, 이런 얘기할 때마다 강요하지 말라 그러고, 이런 얘기할 때마다 난 그게 싫다라고 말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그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안 돼요. 그런 사람이 계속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결론은 뭐냐. 묵주기도를 바쳐야 된다. 묵주기도를 바치고 그 안에 있는 신비들을 마주해야 돼요. 그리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십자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성모님과 함께 기도한 제자들이 십자가의 벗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 멋있었어요. 그전엔 다 찌질이었어. 그렇죠? 그전엔 뭐 잘난 거 하나도 맨날 내가 누가 높네, 내가 높네, 도망가고 싸우고 찌질이었는데, 그때 이제 예수 성모님하고 기도하고 나서야 성령을 따르는 사람, 십자가를 곁을 지키는 사람이 됐죠. 그러니까 그때야 비로소 참 제자, 그리스도의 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 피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대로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너 남편 보고 뭐 네가 십자가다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좀 그런 식상한 얘기 좀 그만해요. 네가 뭐 네 자식이 십자가다 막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진짜로 예, 제자로서 묵주기도 하면서 그 곁을 지키는, 그리고 삶을 허무라고 말하지 않고 삶을 아름답다고 말하면서 빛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